안녕하세요. 부동산 디자이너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촬영을 위한 장비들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드론과 관련되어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그동안 드론에 대한 정보들을 알아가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론에 대한 장점이나 드론을 활용한 사업이 많이 있고 확장되어 간다는 것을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부동산 업계도 드론은 정말 유용한 홍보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드론을 이용하시기도 하고 배우고 싶어 하시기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우리 부동산 매물 홍보에서 유용한 자원이 되는 드론. 저희 부동산 디자이너는 사장님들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교육을 통해 누구나 쉽게 그리고 한번 배워 평생토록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드론 교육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드론을 운용하는 방법을 모르셔서 외주를 맡기시는 것을 고민하고 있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매물이 지속적으로 바뀌는 부동산의 특성상 그때마다 비용을 지불하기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드론 자격증을 비롯한 관련 경험을 가지고 있는 저희 관점에서는 사실 안전하고 올바른 교육을 숙지만 하신다면 개인의 드론을 가지고서 충분히 사장님들께서 매물 촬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희에게 교육을 받으신 사장님들께서는 개인의 드론을 활용해 보유하고 계신 다양한 매물을 자유롭게 촬영하시고 비용도 절감하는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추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국가 자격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흔히들 드론을 배운다고 하면 자격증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매물 홍보를 위해 드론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격증이 직접적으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자료에서 보신 바와 같이 드론 국가 자격증은 영리 목적으로 12km 이상의 드론을 사용할 때 필요한 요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들이 입장에서 자격증이 직접적으로 필요하지 않는 것이지 자격증 취득을 위해 배우는 기본적인 교육이 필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드론에 대한 기본 법규나 안전비행 및 드론 취급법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정확한 조작법을 인지하셔야만이 안전하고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론만큼은 드론에 대해 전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전문가를 통해 정확하게 배워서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프로미스타는 드론 자격증 보유를 비롯한 관련 업무와 각종 경험을 살려 부동산 사장님들의 매물 홍보를 위해 꼭 알아야 하는 맞춤형 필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사장님들께서 매물 촬영 시에 꼭 알아두셔야 하는 관련 법규, 드론에 대한 안전 취급법, 그리고 부동산 촬영에 특화된 기본 비행법과 노하우에 대해서 맞춤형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하고 알맞은 방법은 안전하고 유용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한 발 앞선 결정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저희 부동산 디자이너의 교육을 통해 매물 홍보의 새로운 길을 열고 싶은 사장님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부동산 내부와 외부 영상을 찍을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짐벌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